반갑습니다. 아티스트 은우입니다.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킬리안 블루문 진저 대쉬 오드 퍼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킬리안 지난 시간에 가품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 했었죠. 음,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카드를 눌러주시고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가 됐어요. 킬리안 블루문 진저 대쉬, 블루문 진저 대쉬, 푸른 달인가요? 어, 진저 대쉬, 어, 봄, 여름을 위해서 출시된, 어, 한정판으로 출시가 됐었는데, 어, 한정판으로 잠시 출시가 됐다가 이천이십사 년 올해 다시 풀리게 됐습니다. 한정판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킬리안 블루문 진저 대쉬. 자, 봄, 여름, 봄, 여름 시트러스하고 시원한 느낌의, 어, 상큼 시원 이런 봄, 여름 작품입니다. 봄, 여름 작품답게 푸른빛을 띠고 있어요. 어, 굉장히 시원해 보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엔젤스 쉐어 가품이 굉장히 많아요. 국내의 엔젤스 쉐어가 한 팔십 퍼센트가 가품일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얘도 이제 킬리안이긴 한데, 어, 블루문 진저 대쉬는 비교적 엔젤스 쉐어만큼이나 많이 알려지지 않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가품이 보, 가품을 본 적은 없어요. 언젠가는 또 인기가 많아지고 수요가 많아지면 가품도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일단 보틀은 바닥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블루 그라, 그라데이션이에요. 그리고 뚜껑은 완전 투명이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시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블루문 진저 대쉬는, 어, 보드카, 보드카 베이스입니다. 엔젤스 쉐어는 꼬냑, 이렇게 이제 언더락 제품들이 보통 이런 그 킬리안, 헤네시 킬리안처럼 꼬냑, 뭔가 위스키 이런 컨셉, 정체성이 굉장히 돋보이죠. 뚜렷하거든요. 그래서 작품 하나하나가 리큐르나 리큐어나 뭐 이렇게 꼬냑, 위스키, 와인 이런 숙성법 이런 것들로 영향을 받아가지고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그리고 킬리안 블루문 진저 대쉬는 음, 위스키, 위스키를 영감을 받아가지고 만들었죠. 와, 무조건 좋아요. 일단 킬리안은 무조건 좋습니다. 어. 야, 일단은 뭐 진저, 레몬 이런 것들이 있고, 얘는 무게감이 있거나 파우더리하거나 포근하거나 그런 느낌보다도 가벼운, 가벼운 느낌 포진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봄에 어울리고 여름에 어울리고 시원하고 상큼하고 그리고 이제 진짜 이게 뭐 그렇게 생각을 해서 모르겠는데 한 잔 이렇게 마셔보잖아요. 한 잔 향을, 향을 들이켜 보잖아요. 그럼 진짜 보드카 한 잔을 마시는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제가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면서 향을 계속 맡으면서 계속 느끼는 거지만 이 보드카 한 잔을 마시는 듯한 느낌이 너무나도 크게 듭니다. 여러 가지 보드카도 그렇고 뭐 진토닉 여러 가지가 생각이 나는데 차가운 얼음들이 이 on the rock 잔에서 빙글빙글 돌고 그리고 보드카가 따라지고 그 위에 레몬 슬라이스, 민트, 민트 잎, 그리고 이제 생강즙 몇 방울 떨쳐 가지고 잘 흔들어서 한 잔 마시는 그런 첫 청아함, 시원함, 상쾌함 이런 것들이 그대로 전해지는 거예요. 어, 굉장히 잘 만들었구나. 향이 좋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블루문 진저대쉬가 말하고자 하는 그런 보드카에서 얻어진 그런 영감들이 어, 그렇게 전달이 된다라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어, 진토닉, 어, 보드카 한 잔 땡기네요.
그렇게 뭔가 시원하고 타오르는 듯한 느낌까지는 아니더라도 보드카의 그런 투명하면서도 시원한 up시켜주는 느낌, 이런 느낌들이 지배적입니다. 첫 향부터 굉장히 시원 상큼한 느낌이 top, middle, base 이 그라데이션 변조가 굉장히 부드럽지만 투명한 느낌을 안고 어, 유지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시트러스라고 해서 뭔가 독특하고 강력하고 이런 느낌보다도 보드카, 이 보드카라는 거에 중점을 뒀기 때문에 뭔가 투명한 느낌이 들어요. 노트 구성을 보시면 레몬향, 보드카, 진저, 암브록산, 머스크 이런 노트 구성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강력한 느낌보다도 시트러스한 향의 그 강력한 시트러스 톡 쏘는 느낌을 절제를 시켜주고 고급스러움을 유지를 합니다. 그리고 뭔가 투명한 느낌으로 전개가 되는데 이 투명함을 굉장히 잘 잡고 있는 게 보드카 노트예요. 이 보드카가 음, 어떻게 이제 이런 것들을 표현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킬리안 같은 경우는 엔젤스 쉐어 오크의 그 꼬냑, 오크통에 숙성된 오크 나무의 느낌의 꼬냑을 표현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뭔가 가품, 위조품에서는 조금 따라할 수 없는 부분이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레몬의 시트러스한 느낌들을 표현할 수는 있겠지만 이 보드카의 느낌을 표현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아마 가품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은 잘 표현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야, 암브록산, 머스크, 암브록산, 엠버죠. 암브록산, 머스크가 섞이면서 잔향에는 굉장히 포근하고 부드러운 화이트 머스크 느낌으로 향이 마무리가 지어줍니다. 야, 야, 상큼함이 약간 문득 약간 가볍게 스쳐 지나가는 솔의 눈의 느낌도 살짝 있거든요. 진저와 레몬과 섞이면서 숲의 느낌까지 표현이 되는 것 같은데, 이 숲의 느낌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어, 숲속의 느낌보다도 그냥 시트러스 레몬의 상큼함이, 그러니까 이건 것 같아. 뭔가 느낌이 얘가 보드카를 언더락 잔에 보드카 그리고 얼음, 탄산수 이렇게 일부 들어가고 레몬을 살짝 이렇게 얹어 놓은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정도의 레몬의 상큼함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고 절제가 되는 그 부분이 아무래도 언더락에 이렇게 데코로 된 레몬, 그리고 레몬즙 살짝, 그리고 생강즙 살짝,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투명한데 시원해요. 탄산 같은 느낌도 있긴 한데 뭔가 뼈대 중심에 굉장히 묵직한 뭔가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투명한 느낌으로 진짜 봄, 여름에, 특히 여름에는 진짜 제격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 표현이 굉장히 잘 됐다. 그리고 디자인 자체를 보시면은 블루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그라데이션의 클리어, 투명한 유리, 이런 느낌이 시원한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블루가 이렇게 좀 그라데이션 올라간 것 같거든요. 이런 것들 하나까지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매치가 돼요. 그리고 잔향으로 갈수록 암브록산 화이트 머스크가 들어갔다라는 거는 바닐라 같은 묵직하면서 크리미한 이런 느낌이 아니라 화이트 머스크 자체가 머스크 중에서도 조금 밝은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투명한 느낌으로 오랫동안 유지가 돼요. 시트러스 향이지만서도 지속력이 은근 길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봤을 땐 네 시간, 뭐 다섯 시간 정도 갈 것 같아요. 물론 은은합니다. 화이트 엠버 느낌이고 화이트 머스크 느낌이고 투명함을 연출하기 위해서 뭔가 보드카 중심이라는 게 쉽게 도전하기가 힘든 이런 조합이거든요. 진짜 말 그대로 헤네시, 킬리안 헤네시 주류 숙성법 이런 것들에서 영감을 얻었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게 굉장히 이색적이고, 그렇지만 향수의 기본 구성을 잡고 이런 것들을 창의적으로 풀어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저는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만족스럽고, 기존에 어 그냥 뭔가 이런 시트러스 향수를 쓰셨던 분들 블루문 진저 대시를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화이트 머스크 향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 딥티크, 플레르 드 포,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출시된 아크네 스튜디오 프레데릭 말 이 라인, 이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위스키, 보드카 이런 거 좋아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보드카 베이스이긴 하지만 어, 연령엔 크게 구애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 성별에도 크게 구애받지 않고 남녀 모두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킬리안 블루문 진저 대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티스트 은우였습니다.